안녕하세요, 시크릿메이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폴리매쓰 종목 이제 코인 좀 한번 볼 것 같은데요. 일단 폴리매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통적인 금융하고 블록체인 연결시켜주는 플랫폼입니다. 한마디로 뭐 대출이든 이렇게 금융 쪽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주식에도 이제 금융 쪽 관련한 코인 이제 주식들이 많이 올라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이제 폴리매스도 좀 이제 금융 쪽 코인이다 보니까 같이 좀 상승을 한 것 같기도 하고 있고요. 일단은 좀 한번 폴리매쓰 이제 코인을 좀 알아보면은, 일단 글로벌 경제에서 토큰 보유자가 주식 보유자를 대체할 수 있고 전 세계 모든 회사들이 디지털 자산 자본에 접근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하는 게 폴리매스이고요. 이제 폴리매쓰 같은 게 또 토큰을 통해서 장기적으로 ICO를 대체하도록 해서 회사들이 규제를 보다 간편하게 만족시키고 토큰을 통해 재원을 마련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폴리매스는 이제 주식, 채권, 벤처캐피탈 등 전통적인 이제 금융의 모든 분야가 블록체인 기술이 접목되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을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금융 쪽이나 아니면 뭐 주식, 채권 뭐 이런 코인이다 보니까 일단 특징들이 좀 있습니다. 이제 대표적으로 했을 때 보안 토큰 거래를 위한 분산 프로토콜을 좀 제공을 하고 있고요. 개인하고 기관이 아이디, 거주자 및 인증 상태를 인증해서 광범위한 이제 보안 토큰 offering에 참여를 할 수가 있고요. 법적 대리인이 이제 규정 준수 방식으로 시행되는 신규 발행물을 이제 offering에 대한 발행자로 대표하도록 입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발행자의 이제 보안 offering 매개 변수를 이제 ERC 이제 20이라고 해가지고 호환 토큰을 좀 생성을 해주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토큰 이제 플랫폼이라고 해가지고 토큰 이제 폴리매쓰 토큰 플랫폼에서 계층을 나뉘고 있고요. 응용 프로그램 계층, 법적 계층 및 이제 프로토콜 계층 세 가지의 계층을 이제 두어서 토큰이 호환되고 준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제 이런 토큰 같은 경우에 유가증권을 둘러싼 법적 복잡성과 모호성을 줄이는 동시에 수수료를 최소화해서 자산 유동성을 개선하는 것을 좀 목표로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이런 부분을 했을 때 좀 대기업들이나 이제 큰 이제 회사에서 이제 좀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겠죠. 일단 7월 27일 날 같은 경우에 오전 1시에 코인베이스의 공식 트위터에 코인베이스가 코인베이스 이제 프로의 하베스트 파이낸스 이제 그리고 팍소스 스탠다드 이제 폴리매쓰 이제 네트워크를 상장한다고 이제 공지를 했고요. 폴리매스는 최근 코인베이스 이제 프로의 상장 이슈가 있습니다.
이제 요새는 이제 코인베이스나 아니면 바이낸스에 좀 상장을 이제 하는 코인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이제 그런 것, 이제 예를 들어서 폴리매스가 이제 상장을 한다고 하면은 거기에 맞는 폴리매스하고 이제 커플링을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코인이 상장한다고 하면 거기에 맞는 커플링 코인들을 좀 같이 중점으로 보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폴리매스가 그걸로 인해서 상승이 나왔을 때 커플링도 이제 어느 정도 절반 이상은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그런 식으로 커플 이제 전에 영상 때처럼 커플링들을 좀 찾아 놓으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구조가 훨씬 더 이제 상승, 이제 승률이 높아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코인 이제 폴리매쓰 같은 경우에 이제 폴리매쓰 개발팀 같은 경우에 개발을 매우 잘하기도도 유명을 하고, GitHub 오픈소스 이제 GitHub 오픈소스도 이제 공개하고 있고, 이슈 참여도 commit 진행 사항 등등도 매우 상세하고 자세하게 좀 정렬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금을 받는 플랫폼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엮이는 것도 많고, 무엇보다 이제 보안이 가장 중요한 플랫폼이기 때문에 개발을 대충 할 수 없고 굉장히 좀 꼼꼼하게 할 수밖에 없겠죠. 또한 이제 벤처 캐피탈 이제 자금을 이제 조달해야 하는 신생 기업들이 ICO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에 도움을 주는 이제 업무를 하고 있으므로 전망과 시세가 좀 굉장히 좀 밝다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신생 기업이 이제 돈이 필요한데 돈을 빌릴 수가 없다. 그러면 이제 폴리매쓰 쪽으로 해서 이제 도움을 요청을 하고, 거기에 폴리매스가 뭐 빌려주든 아니면은 어떻게 좀 조달을 도와줬을 때 거기에 맞는 또 수수료를 받을 거고, 이런 식으로 자금이 계속해서 좀 융통성으로 돌아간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폴리매스의 그 값어치는 계속해서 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10%의 값어치밖에 없었던 폴리매스가 이런 게 신생 기업들이 늘어나고 이런 부분들, 혹은 이제 대기업에서도 이제 어떤 걸 생산을 해야 되는데 자금이 부족할 때 그렇게 이제 은행 쪽이든 아니면 금융 쪽이든 이렇게 자금을 조달을 할 때 폴리매스를 통해서 하게 되면 또 거기에 맞는 수수료 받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지금 폴리매스는 가치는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왜냐면 다른 거에 비해서 훨씬 더 수수료가 저렴하다고 하면은 오히려 이제 당연히 이제 대기업 쪽에서는 수수료가 적고 승률이 높은 폴리매스를 계속해서 찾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폴리매스의 값어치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저라면 저는 폴리매스는 당연히 이제 장기 코인으로 보시는 게 좋고요. 단기 코인으로도 어차피 이제 코인베이스나 이제 코인베이스 프로에 상장이 됐다고 하면은 그 다음이 이제 코인베이스 쪽으로 이제 프로에서 그 다음이 이제 코인베이스, 이런 식으로 좀 넘어가는 게 많다 보니까 상장 이후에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에도 상장이 된다고 하면은 거기에 맞춰서 이슈가 한 번 더 터지면서 한 번 더 큰 상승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이제 조심스럽게 예측할 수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폴리매스는 이제 금융 쪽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자세하게 좀 이제 알아보시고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충분하게 저는 지금 시점에서 관점 포인트는 매수하는 관점 포인트라고 보고 있고요. 당연히 손절 구간 같은 800원이 깨지면은 그 다음에 700원이 깨졌을 때 이렇게 해서 좀 세세하게 이제 분산 매수하고 이제 분할 매도 그리고 손절 라인을 이렇게 딱 정해놓고 하시게 되시면은 조금 더 이제 폴리매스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자세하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